안녕하세요. 과학사 시간입니다. 예, 계속해서 지금 생물학의 성립과 발전, 현대 생물학의 성립과 발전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첫 번째 주제, 주제 11이 무엇을 찾아 나선 생물학이었고요. 주제 12, 지난 시간까지 배운 게 왜를 찾아 나선 생물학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주제로 어떻게를 찾아 나선 생물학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엇을 찾아나선 생물학과 왜를 찾아나선 생물학에서는요, 우리가 생물학의 기본, 그리고 생명과학의 기본, 바로 진화론에 대해서 진화적 관점, 진화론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가, 어떻게 성립되어 왔는가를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자, 이 어떻게를 찾아나선 생물학에서는 우리가 뭘 어떻게, 무엇을 생물학은 무엇을 알아낸 걸까요? 자, 우리가 여러분들 현대 생명과학, 현대 생물학 하면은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저는 DNA, 유전자, 그리고 유전자 조작, 또 막 유전자를 조작해서 세균으로부터 새로운 의약품을 생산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첨단 그 생물학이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뭐 유전자 가위라든가 뭐 유전자 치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각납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자, 그렇습니다. 이 어떻게를 찾아내는 생물학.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생물들의 유전이 일어나고, 그리고 또 그 유전자가 어떻게 생물의 형질을 만들어내는가, 이런 과정을 밝혀낸 것이 유전학인데, 어떻게를 찾아내는 생물학에서는 우리가 유전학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전학이라는 건 또 아주 현대 생명과학의 꽃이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한번 그 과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부터 부모를 닮잖아요. 자식이 부모를 닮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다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해서 자식이 부모를 닮게 되는가? 그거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옛날 사람들이니까 아직 그 과학적 지식이 많지 않을 때니까 좀 잘못된 얘기를 했겠죠. 근데 그 지금 과학사를 배우면서 다 계속하는 얘기지만 옛날에는 그 시대의 지식 수준에 맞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걸 그냥 틀렸다, 뭐 잘못됐다라기보다는 뭐 그 시대는 그런 지식 수준에서 그렇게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겠죠. 그 시대적 한계다. 지금 우리가 아는 것도 사실 어떤 우리 지식의 한계 때문에 다 아는 건 아닌 거예요. 과학에서도. 그렇죠? 그래서 과학은 계속 발전하고 변해가는 거잖아요. 자, 어쨌든 옛날에는 어떻게 자손이 부모를 닮게 되는가? 자, 이거를 이제 처음 설명했던 사람이 이제 고대 그리스의 의사로 유명했던 히포크라테스입니다.
여러분들 히포크라테스 하면은 많이 익숙하죠? 자, 의사 선생님들이 의사가 될 때 히포크라테스 선서라는 거를 같이 이렇게 한다고 하죠. 바로 그 히포크라테스입니다. 바로 의술의 의성, 그렇죠? 의술의 그 시초로 여겨지는 히포크라테스인데요. 자, 이분이 아무리 의술의 시초라고 하지만은 그 당시 시대의 한계로 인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어쨌든 근데 히포크라테스는 그때부터 사람들이 궁금했던 자손이 어떻게 부모를 닮는가, 여기에 대해서 좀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했던 거죠. 자, 히포크라테스는 어떻게 했냐? 자, 자식이 부모를 닮는 것은 어떤 씨앗, 지금은 뭐 유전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그때는 그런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히포크라테스는 씨앗이라고 했어요. 뭐 식물에 씨앗을 심으면은 식물의 부모와 같은 이제 똑같은 식물이 나오니까 우리 씨앗이라고 했던 거죠. 그래서 뭐 히포크라테스가 쓴 글 중에 재밌는 게 어떤 이제 그 당시에 그 그리스 근처에 사는 이제 종족 중에 이렇게 머리가 굉장히 긴, 그 뒤통수가 굉장히 이렇게 긴 그런 이제 종족이 있었대요. 자, 그런 이제 종족에게서 태어난 아기도, 그런 종족이 태어난 아기도 이제 같이 머리가 긴 거죠. 자, 그런 것은 어떻게 되냐? 자, 기다란 머리를 가진 부모가 왜 기다란 머리를 갖는가? 바로 이제 부모를 닮는 부모에게서 이제 어떤 씨앗, 무언가가 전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자, 지금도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 히포크라테스가 좀 다르게 설명했는데요. 히포크라테스의 설명을 우리가 범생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범생설은 뭐냐면은 자손의 특징을 결정하는 씨앗이 온몸에 퍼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팔에 있던 그 씨앗이 자손한테 모여갖고 그 정자나 난자에 모여갖고, 그때는 정자 난자를 몰랐지만요. 어쨌든 모여갖고 자식에게 전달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이제 이 온몸에 손가락에 있는 씨앗, 그쵸? 또 팔에 있는 씨앗, 다리에 있는 씨앗, 머리에 있는 씨앗, 이런 것들이, 그리고 머리가 긴 아이가 태어나려면 머리에 있는 씨앗이 자손에게 전해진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 이런 범생설, 그러니까 온몸에 있는 기운 같은 것이, 기운 같은 것들이 모여서 이 자손한테 각각 전달된다는 건데, 자, 이런 생각을 가지면은 어떤 이제 좀 치명적인 좀 오류를 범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후천적으로 생긴 그 특징이 자손한테 유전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각 부분에 있는 어떤 그 유전자가 이 각 부분에 있던 게 자손한테 전달되면 이 부분에 있는 그 특징이 나중에 생긴 거라고 하더라도 전달된 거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강한 근육을 가진 장군의 아들이 강한 근육의 씨앗으로 인해서 아버지로부터 강한 근육을 이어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자, 그런데 뭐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운동을 잘한다, 골프를 잘한다 했을 때 자식이 그대로 그런 운동을 잘하거나 또는 어떤 특정 종목 골프를 잘하거나 이런 게 아니죠. 그렇죠? 자식은 또 따로 배워야 되죠. 자, 이렇게 후천적으로 사실 얻은 형질이 자손한테 가지가 않습니다. 자, 범생설로 설명하기 어려웠던 가장 그 중요한 게 있는데요. 뭐 다치거나 해서 이 만약에 팔이 잘린 사람이 있어요. 팔이 잘렸으면 이 팔에 있던 씨앗이 자식한테, 팔이 잘린 다음에 자식을 낳으면은 이 팔에 있던 씨앗이 자식한테 전달이 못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자식도 역시 팔이 없게 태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팔이 없는 사람, 손가락이 잘리고 손가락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자식을 낳더라도 자식은 정상적인 팔과 손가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우리가 그 옛날 사람들의 이제 생각의 한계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런 이제 그 유전과 생식 현상, 유전, 그 자손을 낳는 생식 이런 것들을 이런 상상을 통해서 뭐 지식 그 관찰할 수 있는 도구라든가 현미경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으니까요. 자, 그렇지만 지금은 현미경을 통해서 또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첨단 방법을 통해서 이 세포와 유전자를 통해서 알고 설명하는 거죠. 자, 계속 과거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설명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고대에서는 이런 어떻게 그 태어난 사람이 태어나는지 정확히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것도 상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엄마나 아빠, 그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자식을 낳는 게 일반적인 거라는 건 그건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게 엄마 아빠가 뭐 도대체 자식한테 뭘 주는지 그걸 잘 모르니까 어떤 특별한 경우라면 혼자서 어머니나 아버지 양쪽이 아닌 어머니나 아버지 혼자서 자식을 낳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했던 거죠. 그런 것들이 고대 신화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림에 나온 게 이제 헤파이토스라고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이제 대장장이 신인데요. 그래서 막 영웅들이랑 신들한테 이제 아주 그 뛰어난 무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대장장이 신인데, 자, 이 대장장이 신이 그 헤라 여신의 아들인데요. 그 헤라 여신의 남편은 제우스인데, 헤라 여신이 그 제우스와 함께 이 아들을 낳은 게 아니라 헤라 여신 혼자서 요 헤파이토스를 낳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보통 이제 일반 전설, 그 아마 제가 알기로 토마스 불핀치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그리스 신화를 정리했는데, 그 사람은 이제 제우스와 헤라의 아들이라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일리아스라고 그 호메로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이제 역사 대하 서사시가 있어요. 뭐 트로이 전쟁을 다룬 건데 막 그 서사시 그 일리아스에는 요 헤파이토스가 헤라 여신 혼자서 낳은 아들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다고 합니다. 또 이제 그리스 신화 전체 그 토마스 불핀치가 그 정리한 거에도 보면은 이 그 올림푸스 12신 중에 그 아테나라고 있거든요. 전쟁과 지혜의 여신이에요.
자, 이 아테나 여신이 어떻게 태어났냐면 이제 그 제우스의 머리가 아파갖고, 제우스 신이 머리가 아파갖고 아, 뭐 그 치료를 좀 해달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 머리를 거기 치료하려고 머리를 쪼개니까 거기서 이제 나왔다. 그러니까 제우스 신 혼자서 나왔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상상을 통해서 설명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히포크라테스는 그래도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이 남자와 여자가 그 만나서 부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같이 엄마 아빠가 함께 이제 자식을 낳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그거를 이제 설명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몸의 각 부위에 있는 어떤 특정 입자가, 씨앗이라고 표현했던 특정 입자가 자손한테 혈액을 타고 자손한테 전해진다. 이렇게 히포크라테스는 설명을 했는데요. 아리스토텔레스, 아주 위대한 그 철학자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합니다. 왜냐면은 히포크라테스처럼 설명하면 엄마가 아빠가 각각 그 씨앗을 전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자식은 엄마 아빠의 씨앗을 모두 받으니까 씨앗이 두 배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자식은 다른 자식하고 결혼하면 이제 그 자식은 또 네 배가 되고, 네 배가 되고, 그 다음은 8배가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씨앗의 수가 막 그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니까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뭐 씨앗이 막 각각 전달돼서 뭐 자식은 이제 팔이 네 개고 이래야 되지 않느냐? 팔 두 개인 부모가 이렇게 자식을 낳으면 팔이 네 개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해갖고 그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버지의 정액에만 그런 어떤 씨앗이 들어있고 어머니는 이제 혈액만 제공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옛날에 이제 우리나라에도 문학 작품에 이제 밭에 부모가 자식을 낳는 거를 이제 그 남자는 이제 씨앗, 그 남자의, 그리고 여자는 밭. 왜냐면 여자가 이제 잉태해서 임신을 해서 자식을 낳으니까 여자는 밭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 그렇지만 뭐 이 둘 다 지금의 지식으로는 맞는 건 아니죠. 그죠? 자, 그러다가 이제 현미경이 발견이 됩니다. 현미경이 발견이 되면서 레이우엔훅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최초로 현미경을 발견한 네덜란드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이 현미경으로 뭘 관찰했냐면 이제 정액을 관찰했어요. 자, 동물의 정액을 관찰하니까 거기에 보니까 정자가 있다는 거죠. 사람이랑 이제 다른 동물에도 정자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걸 발견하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이제 정액이 액체가 아니라 그 정자에 있는 정액에 있는 정자가 바로 그 씨앗이라고 표현했던 유전자를 운반하는 바로 매개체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게 됐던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했던 대로 아리스토텔레스는 남자만 그 유전자를 전해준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하르트수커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걸 생각했어요. 이 정자에 아주 조그만 사람이 들어있어갖고 이 조그만 사람이 엄마 몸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커져서 아기가 되었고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자, 이런 설명을 우리가 전성설이라고 합니다. 전성설. 미리 모든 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또 문제가 뭐예요? 그쵸? 여러분 다 알고 있죠? 엄마를 닮잖아요, 자식이. 엄마도 닮는데 왜 어떻게 엄마를 닮냐 이거죠. 뭐 그거는 이제 엄마의 뭐 이런 사람 나름 다 설명했겠죠. 엄마의 뭐 이렇게 혈액 때문에 엄마의 그 기운을 받아서 엄마랑 또 닮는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겠죠. 그렇지만 또 말이 안 되는 게, 자, 보세요. 이 정자에 들어있는 사람이 만약에 남자라고 한다면 만약 그 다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다 만들어져 있으면 이 사람의 요 안에 있는 작은 호문쿨루스라고 불렀거든요. 호문쿨루스. 이 호문쿨루스도 남자라면 이 정자를 가지고 있겠죠. 그렇죠? 그럼 정자에도 또 사람이 들어있는 겠죠. 정자도 각각 엄청나게 많은 정자에도 사람이 들어있겠죠. 또 그 정자 속에 사람이 들어있겠죠. 그렇죠? 또 그 정자 속에 사람이 들어있고. 그럼 만약에 사람이 한 명이 딱 죽는다 그러면은 그 사람의 후손인 수억 명이 한꺼번에 죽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엄청나게 작은 사람들이 계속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이제 문제점이 있다는 거를 사람들도 알고 있었던 거죠. 자, 다윈 아주 위대한 학자죠. 지난 시간에 진화론을 자연 선택에 의해서 진화가 일어난다는 진화론을 거의 완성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윈이 좀 한계점 중에 하나가 이 유전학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 유전학은 이제 다윈 이후에 좀 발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윈은 이 앞에서 말했던 히포크라테스의 범생설을 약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윈은 이제 진화가 일어나는 데 있어서 각각 변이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다양한 변이, 다양한 유전적 변이 중에서 그 중에서 환경에 적합한 특징을 가진 변이가 자손에게 더 많이 유전이 돼서 이게 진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변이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거를 설명하는 걸 요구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다윈은. 왜냐면 이 진화론에 대해서는 아주 이게 반대하는 입장도 꽤 많았으니까요. 그래서 다윈이 이제 나름대로 이제 설명한 거는 이제 범생설을 수용해서 설명을 했는데, 결국엔 이 범생설은 아까 뭐래요? 그 획득 형질, 그러니까 나중에 후천적으로 얻은 형질이 유전된다는 거랑 이제 연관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즉 라마르크의 용불용설이랑 그 비슷한 그 흐름으로 가게 돼 버리는 거죠. 어쨌든 이런 그 다윈은 아직 유전학에 대해서는 완벽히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변이가 생기고 어떻게 유전이, 그 변이가 어떻게 유전이 되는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좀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한계는 이제 그 이후의 학자들에 의해서 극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진화론이 이렇게 그런 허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이후에는 이제 더 과학이 발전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 다윈조차도 이게 알지 못했던 건데 이제 그 유전의 문제를 우리가 이제 세포 수준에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성설에서도 벗어난 거죠. 자, 이 쾰리커라고 하는 학자가 이 정자가 어떻게 생기냐? 정자는 정소에 있는, 정소는 이제 그 남성의 이제 고환이라고 하죠. 이제 거기에 있는 이제 그 기관인데 이 정소에 있는 세포가 세포 분열을 통해서 변형돼서 정자가 된다는 사실을 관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서 막 모여갖고 막 씨앗이 막 그 유전자가 온몸에 있던 유전자가 다 모여갖고 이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딱 정소에 있는 그 애만, 세포에서만 정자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바이스만이라는 학자가 이제 거기 이제 완성해 그걸 정리해서 생식질은 그런 이제 켈리커의 발견을 이용해서 이제 정리를 한 거죠. 이론을 정립한 거죠. 생식질, 그러니까 정자와 난자의 완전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이 정자 난자에 있는 유전자만 전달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온몸에서 이 어떤 유전자가 모여갖고 이게 그 가는 것이 아니라 딱 정자 난자에 있던 유전자만 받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획득 형질이 유전이 안 되는 거예요. 뭐 팔이 잘린 사람도 잘리지 않은 이제 온전한 팔을 가진 자식이 나타날 수가 자식을 낳게 되는 거죠. 자, 그 이후에 이제 독일의 피르호라는 학자가 세포설이라고 하는 거를 완성합니다. 세포설은 뭐 간단하게 모든 생물은 세포로 돼 있다는 거예요. 막 모든 식물 관찰하다 보니까 식물 다 세포네. 동물 관찰하다 보니까 동물도 막 다 세포네. 이런 걸 이제 슈반과 슐라이덴이라고 하는 독일 과학자들이 발견했고, 이 피르호가 그걸 이제 완전히 정리를 한 겁니다. 모든 생물은 세포로 돼 있고, 자, 그런데 세포는 세포로부터 나타난다. 세포는 어디서 아무 데서나 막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라 세포가 분열해서 세포는 세포로부터만 생겨난다 라고 하는 거를 정리합니다. 이게 바로 세포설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니까 정자와 난자도 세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포가 이 세포로부터 정자 난자도 세포이기 때문에 이 세포 안에 어떤 유전자가 들어있고 또 그러니까 생식을 위한 정자 난자 생식 세포 안에 이런 모든 유전 정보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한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지금까지 그 전까지는 이제 범생설이라든가 전성설이라든가 이렇게 이런 혼란이 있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현미경이 발달하고 이제 세포설이 세워지면서 요 세포, 우리가 유전자의 문제를 이 세포의 문제로, 그리고 세포에 있는 유전자의 문제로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플레밍이라고 하는 이제 학자가 있어요. 이 직접적인 관련은 없는데요. 또 플레밍이라고 한 이름을 가진 과학자들이 꽤 많아요. 이 페니실린을 발견한 플레밍이 있고요. 영국의 플레밍이 있고요. 또 물리학에서 전자기학에 관련된 법칙을 발견한 플레밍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플레밍은 어떤 걸 했냐면, 이 사람은 이제 세포를 염색을 하다가, 염료를 이용해서 세포를 염색을 하다가 염색이 굉장히 잘 되는 부분을 발견했어요. 세포 안에서. 특히 핵안에 발견했고, 이 세포 분열할 때 요 핵안에 있던 부분이 나와서 이 염색이 잘 되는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플레밍은 세포 안에서 염색이 잘 되는 부분을 염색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염색체. 그리고 이 염색체가 세포가 분열할 때 이 염색체를 나눠 가진다는 것까지 요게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플레밍은 아직 요 염색체가 유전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거기까지는 아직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자, 그 이후의 과학자들이 이 염색체에 유전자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세포 안에 있는 염색체를 가지고 우리가 유전 문제를 설명할 수가 있게 됩니다. 현대 과학이 설명하는 방식대로 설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유전학의 발전 과정에서 아직 그 유전 법칙이 발견되기 전, 그러니까 막 범생설이라든가 막 전성설이라든가 이런 좀 과거에 혼란스러운 거에서 어떻게 이 현대와 같은 유전학이 기반이 됐는가? 그 유전학이 발전한 기반은 바로 이 세포설이 기본이 된 거죠. 자, 다음 시간에는 굉장히 유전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있거든요. 유전 법칙을 또 발견한 분이 있거든요. 바로 멘델입니다. 멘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